포도막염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염증이 줄었다가 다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면 다시 심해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경우가 매우 많고요. 이러한 치료 기간도 수년까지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입니다. 지난번에는 포도막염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포도막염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도막염은 눈의 내부를 감싸고 있는 포도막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될 수 있습니다. 염증이 심해지면 시력 저하나 실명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하고 꾸준하게 관리받는 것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포도막염의 치료는 가장 큰 목표는 염증을 조절해서 시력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주로 약물 치료를 기반으로 하고 증상이나 정도나 원인에 따라서 이를 교정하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포도막염의 치료 방법은 약물 치료입니다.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 약물이 주로 사용됩니다. 스테로이드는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 이 염증을 빠르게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점안제, 먹는 약, 주사제 등의 다양한 형태로 사용됩니다. 주사제도 결막하 주사, 테논낭하 주사, 안구내 주사로 작용되는 부위에 따라서 주사 부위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스테로이드계 약물은 눈의 안압 상승이나 백내장을 유발할 수 있고, 먹는 스테로이드는 다양한 합병증, 예를 들면 위장장애, 위궤양, 골다공증, 수면이 안 오기도 하고 피부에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 생기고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이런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와 충분히 상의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면역 억제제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포도막염이 베체트병이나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자가 면역 질환과 관계가 되거나 스테로이드 단독으로는 치료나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 면역 억제제를 병행합니다. 대표적으로 아자티오프린, 메토트렉세이트, 사이클로스포린, 마이코페놀레이트 모페틸 같은 약물들이 있으며 이는 면역 반응을 억제해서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효과는 onset은 조금 시차를 두고 나타나는데 장기적으로 6개월, 1년 이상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고용량으로 지속해서 그렇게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약물들을 함께 사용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생물학적 제제가 일부 환자들에게서 사용됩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베체트병, 강직성 척추염 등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을 동반한 난치성 포도막염 환자들에게서 이러한 약제들이 사용될 수 있으며, 대표적으로는 항-TNF 제제인 인플릭시맙이나 아달리무맙 같은 약제들을 사용합니다. 면역 반응을 조절하여 염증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역할을 하지만 면역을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사용 전에 충분한 내과 검진을 하고 꼭 결핵 검사를 포함해서 감염병에 대한 배제 진단이 필요하고요. 사용될 때는 내과 선생님과 상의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포도막염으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한 경우에는 그 정도에 따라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포도막염의 합병증인 백내장이 발생한 경우, 혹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면서 녹내장이 발생한 경우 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시행할 수 있고요. 또한 신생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나거나 심한 유리체 혼탁이 있는 경우에, 또는 망막이 손상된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수술적 치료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포도막염은 몸의 전신에 퍼져 있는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술적 치료로 이 자가 면역 질환이 치료가 되는 것은 아니고, 자가 면역 질환의 결과물인 혼탁이나 약을 사용하면서 생긴 합병증에 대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것이지 그 질환 자체를 치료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포도막염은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염증이 줄었다가 다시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하면 다시 심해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경우가 매우 많고요. 이러한 치료 기간도 수년까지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약물 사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쉽게 지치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염증이 가라앉았다고 해서 치료가 멈추거나 눈 관리를 소홀히 하면 재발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의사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약물을 테이퍼링, 밑장 빼듯이 줄여나가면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치료가 더디다고 느껴져서 자의적으로 약을 끊는 경우에는 오히려 더 염증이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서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포도막염은 완치가 되기는 어려운 질환입니다. 하지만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면 눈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고, 그래서 시력을 보존할 수 있겠습니다. 증상이 있거나 재발이 걱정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